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항공의 원장 박상화입니다. 오늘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현재 드론쇼 코리아 나와 있는데요. 오늘 어떤 업체들이 왔고 또 어떠한 대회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o get the photos or videos or the three sixty view around videos. Uh, and the most great feature of this product, you can put out the stick out and you get the scene.
어, 방금은 어떤 상황인가요?
You get 네. 아, 그 외국 손님분이 오셔서 네, 저희 삼백육십 카메라 어떤 제품인지 조금 물어보셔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늦었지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엠지아이티 기술사업부에 근무 중인 윤철환 대리라고 합니다.
어, 어, 한번 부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부스 소개는 잘 보시려면 이쪽으로 밖으로 조금 더 나오셔서 딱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위에 이제 로고부터 보시면 저희 우리는 차이를 만듭니다.
네.
엠지아이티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원래는 디제이아이 엔터프라이즈 제품들을 저희가 전시를 항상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희와 신규 계약을 맺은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들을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어.
그래서 이쪽 앞에 보시면은 이제 건설이나 토목, 측량 관련된 장비들이 있고요.
네네.
그리고 뒤쪽 편에 보시면 이제 환경 감시나 그다음 공공안전 시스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장비들도 저희가 전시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한번 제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는 장비가 이번에 새로 이제 출시하게 된 디제이아이 젠뮤즈 엘투 항공 라이다 센서입니다. 네, 네, 이렇게 네모나게 라이다 센서인데요.
아, 요거, 요, 요거 말씀이신가요? 어.
이 라이다 센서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사진 측량을 하는 카메라와는 다르게 라이다를 통해서 레이저를 쏘아서 데이터를 취득하는 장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사진 측량보다 더 넓은 분야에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장비이고요. 네, 뭐 그만큼 이제 다뤄야 하는 소프트웨어나 알아야 될 이제 지식들이나 기술들도 더 많겠지만은 더 넓은 곳에서 더 넓은 현장에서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아우, 소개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그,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아, 안녕하십니까. 인투스카이의 홍연우 과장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여기 지금 보면 지금 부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부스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는 농업용 드론을 만드는 회사 인투스카이에서 나왔고요. 저희 부스는 오늘 가져온 게 신규 기체 한 대 가져왔고, 그 다음에 신규 충전기, 그 다음에 스마트 배터리, 그 다음에 기존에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리튬 폴리머 배터리 이렇게 전시해놨고, tether 드론이라고 해서 이제 끊임없이 비행이라는 이제 타이틀로 가져왔는데, 이 전원 시스템이 이제 기체 전송을 하면서 조금 더 확장성 있게 이십사 시간 정도 연속 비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뭐 장비입니다. 뭐 옆에는 뭐 많이 보셨다시피 뭐 제트 삼십, 네, 제트 삼십은 뭐 워낙에 많이 아시는 뭐 삼십 리터 기체니까 네, 이렇게 해서 출시됐고요.
아, 요거하고 이제 인투스카이에서 개- 주최하는 대회가 있다고 하셨는데.
아, 저희 에이아이 드론 챌린지라고요. 네. 일곱 가지 미션을 수행해서 어, 경쟁자를 제치고 일 등이 되신 분한테 어마어마한 상금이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계속 에이아이 그 대회는 계속해서 개최가 될 예정인가요?
어, 에이아이 대회는 계속 개최될 예정이고요. 뭐 올해에도 예상은 뭐 사 회 정도까지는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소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대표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드론 회사 사람들의 <laughs> 차성기입니다.
어, 여기 지금 부스 오늘 이천이십, 이천이십사 드론쇼 코리아 지금 이렇게 부스 운영하고 계시는데 한번 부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이죠 지금. 네, 사 년. 날짜도 잊어먹고 살고 있어요. 제가 그렇게 바빠요 지금. 어, 올해는 사실 방제 드론, 그리고 어, 중간에 있는 축구 드론, 그리고 그 전부터 했던 디제이아이, 그래서 세 개의 어, 아이템군 이걸 갖고 저희가 어, 전시에 참여했고요. 네, 그래서 정말 엑기스만 딱 뽑아가지고 그래서 전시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오늘 보니까 외국인 손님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 주로 어떤 내용을 많이 물어보시나요?
네. 어, 외국 분들이 보니까 어, 이 방제 드론보다는 어, 요즘 드론 축구라고 드론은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신종 드론을 하는 스포츠에 관심이 있으셔서 그 구매 상담 그런 걸 좀 많이 하셨고요.
네. 음. 네네.
또 아, 물건을 좀 파시려고. <laughs> 그러니까 영업차 오신 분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사실은.
아.
근데 그 대상이 사실 중국에서 오신 분들 많았지만은 또 유럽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좀 예년과는 다른 그런 전시회처럼 보여요.
음.
네.
아, 네. 대표님 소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디에어라는 회사에 다니고 있는 어, 청년항공에서 교육도 받고 있는 기드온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 한번 부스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회사는 이제 스테이션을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음.
스테이션이라고 말하면 이제 간단하게 어, 드론 주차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
이제 뭐 드론 뭐 어디 감시 정찰이나 이런 데 보통 이십사 시간 산불 점검이라든지 뭐 이런 분야에서 이런 스테이션을 사용하면은 따로 사람이 가지 않아도 직접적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어 이제 순찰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아.
이제 저희의 스테이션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저희 이제 충전 방식이 아니라 배터리 교체 형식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계속 이십사 시간으로 이제 배터리를 또 바꾸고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아.
이렇게 해서 드론이 착륙하고 그 배터리를 새 걸로 교체하고.
네, 맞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에어 대표 정영석입니다. 어, 저희 이제 요 드론 스테이션을 저희는 제품을 만들었고요. 이 드론 스테이션을 현장에 설치하는 형태인데, 그 현, 설, 현장 설치가 아닌 뭐 일정 구간, 일정 기간 동안에 이제 이용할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모바일 스테이션 형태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네.
내부에는 육백 암페어짜리 배터리, 그리고 태양광 발전기가 내장이 돼 있어서 어, 현장에 전기가 없는 장소에 설치를 해서 무인으로 운영이 가능한 형태고요.
네.
그리고 차량 뒤에 탑재해가지고 무인으로 운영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컨셉은 태양광이나 뭐 이런 시설물들을 점검을 할 때 기존에는 어, 작업자들이 여러 명이 현장에 가서 육안으로 점검하거나 아니면 드론을 가지고 비행해서 데이터 수집을 하고 이렇게 했었던 거를 작업자를 줄일 수가 있는 거죠.
음.
한 사람이 현장에 도착해서 드론 스테이션을 꺼, 켜놓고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을 하고 그 시간 동안에 이제 작업자들은 다른 점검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랬을 때 기존에 뭐 세 사람, 네 사람이 들어가던 인건비들을 뭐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일 수가 있는 그런 솔루션이고요.
음. 어, 설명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주식회사 드론 디비전의 우현호 대표입니다.
어, 여기 부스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희는 드론 영상을 가지고 분석해서 어, 안전 예측을 하는 프로그램을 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이걸 개발하게 된 취지는 어, 이태원 사고 같은 것을 제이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었고요. 드론으로 영상이 들어온 거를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서 사람이 몇 명인지 카운트도 해주고요.
어.
heatmap 밀집도를 분석해서 이렇게 줍니다. 저 붉은색이 위험지역인데 어, 위험지역만으로 저희가 또 선택해서 예, 부분적으로도 볼 수가 있고 전체 화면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여기에 들어온 영상은 드론의 모든 뭐 디제이 제품이든 오텔 제품으로 촬영해서 들어온 영상을 바로 분석이 가능합니다.
어.
예.
아.
저희가 동시에 사 채널까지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 보안 때문에, 정보 보안 때문에 예, 마스킹 처리해서 예, 얼굴 부분은 개인정보보호법을 해서 모자이크 처리도 가능합니다.
네네. 네네.
예.
어. 어, 네, 대표님 설명 감사합니다.
네.